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엠지 청년 여러분. 이번 한 주 비도 오고 장마가 이어지는 한 주였는데요. 눅눅하고 불편하기도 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말씀 안에서 승리하며 한 주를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자, 장마철이기도 하면서요, 이제 본격적인 휴가가 시작되는 휴가 시즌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올해 이 코로나 시대의 휴가를 어떻게 보내실 계획이신가요? 이제 직장에 다니는 청년들과 이야기하다 보니까 요번 주부터 여기를 간다, 저기를 간다, 이제 휴가 계획들을 많이 세워 놓으셨던데요. 그래서요, 오늘 엠지온 묵상은 이렇게 시원한 곳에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배경만 바다인 건 다 아시죠? 네. 자, 잠깐! 휴가 시즌이긴 해도요, 싱싱청년 말씀 묵상에는 휴가가 없습니다. 잘 아시죠? 어디를 가시든지 작은 책자 싱싱청년 한 권은 꼭 챙겨서 다니시는 엠지 여러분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런 의미에서요, 새 소식 전하면요, 싱싱청년 팔월호가 나왔습니다. 네, 교회 일 층에 비치되어 있기도 하고요. 혹시 교회에 오지 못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항상 그래왔던 것처럼 우편으로 혹은 또 직접이라도 가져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삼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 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아멘. 사도행전 삼 장은요, 굉장히 유명한 이야기로 시작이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중 베드로와 요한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던 길에 예루살렘 성에 있던 그 미문이라는 곳에서요, 한 앉은뱅이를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앉은뱅이를 고쳐주는 기적을 행하게 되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그 기적 직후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본문 십일 절을 보면 사람들이요, 기적을 일으킨 베드로와 요한을 불러세웁니다. 붙잡습니다. 그러면서 본문에는 이렇게 덧붙입니다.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당연합니다. 자기들이 알고 있던, 늘 그 자리에서 구걸하던 장애를 가진 사람이 한순간에 모든 장애로부터 다 고침받아서 자유로워졌으니 누가 안 놀랬겠습니까? 그래서요, 깜짝 놀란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까요, 베드로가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십이 절을 보면요, 왜 이렇게 놀라느냐라고 했고요. 또 왜 우리를 주목합니까? 라고도 했습니다. 기적을 일으킨 베드로가 그렇게 얘기한 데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본문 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베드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베드로는 그 기적을 일으킨 게 자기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무엇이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이 이와 같은 일을 일으켰다라고 했습니다. 자기는 감추고 숨고 믿음을 내세웠던 그런 베드로의 훌륭한 면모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한번 생각해 보죠. 여러분들 칭찬받으면 기분이 어떤가요? 칭찬을 싫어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요, 칭찬이 마땅히 있어야 할 상황인데 칭찬이 내게 돌아오지 않는다? 그거 굉장히 서운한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서도 그렇지만 믿음의 사람이라면, 믿음의 청년이라면 그 칭찬을 굉장히 잘 통제하고 다스려야 합니다. 어떤 식으로요? 오늘 본문에 베드로가 보여주었던 그와 같은 모습을 우리가 살 수 있어야 합니다. 베드로는 분명 칭찬받을 일을 했습니다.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주목받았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알았습니다. 그 일은 베드로의 머리, 베드로의 손, 베드로의 힘으로 한 게 아니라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임을 베드로는 잘 알았고요. 그리고 그와 같은 마음에 나는 칭찬받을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진 그 믿음이 이 일을 했기 때문에 모든 칭찬과 영광은 하나님께 돌려야 합니다. 라고 베드로는 고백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모든 칭찬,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릴 수 있어야 합니다. 무엇 때문에요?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하게 되는 많은 일들, 나의 힘으로, 내 노력으로 한 것 같지만 사실은 거기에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지 않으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런 믿음을 가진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받을 칭찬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사람, 또 혹여나 칭찬이 없더라도 하나님께서 받아 마땅한 칭찬을 애초부터 내가 가로챌 게 아니었기 때문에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말씀 한 구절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호수아서의 제일 첫 절과 제일 마지막 절인데요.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을 보면요, 성경이 여호수아라는 한 사람을 소개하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라고 설명하죠. 맞습니다. 여호수아는요, 눈이라는 사람을 아버지로 두고 있었고요. 또 모세의 뒤를 이었던 모세의 수종자였습니다. 틀린 설명 아닙니다. 그런데요, 성경 여호수아서의 끝에 가면요, 여호수아에 대한 설명이 달라집니다. 확인해 볼까요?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십구 절입니다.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라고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여호수아가 누구의 수종자였나요? 모세의 수종자였습니다. 모세에게서 가르침을 받아 모세의 뒤를 잇게 되는 모세를 따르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한평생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한 후에 민족의 대표로서 이스라엘 민족을 가나안에 잘 정착시킨 후에 그 생의 마지막에 여호수아에 대한 성경의 평가는 바뀌었습니다. 어떻게요? 모세라는 한 사람을 따르던 수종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따르던 사람, 하나님의 종으로 그에 대한 평가가 바뀌어져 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도 우리 그렇게 여호수아처럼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을 따르지 말고요. 또 내 이름을 드러내려고 하지 말고요. 우리 다 같이 하나님의 종, 여호수아처럼 여호와의 종으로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면 어떨까요? 지금부터 그 믿음으로 이 땅을 잘 살아나가고 헤쳐나갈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르게 되는 그때에 우리에게도 여호와의 종 아무개라는 멋진 수식어가 붙어볼 그날을 함께 꿈꾸었으면 좋겠습니다. 칭찬에 흔들리지 마시고요. 모든 칭찬, 영광 하나님께 돌리는, 그래서 여호수아처럼 여호와의 종이라 칭함받을 수 있는 그런 우리 엠지 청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자, 이제 무슨 시간이죠? 우리 이 시원한 바닷가에서 탈출해서요, 예, 주차장으로 가볼 시간입니다. 주차장 지비에스 녹화할 때요, 진짜 더웠습니다. 예, 땀을 뻘뻘 흘리면서 세팅하고 촬영을 했는데요. 오늘 말씀과 관련돼서 어떤 이야기가 오갔는지 한번 같이 보시죠. 오늘 엠지원에 이어서 주차장 지비에스 계속해서 가보겠습니다. 예, 오늘은 엠지투의 원투차차차 필라를 모셨습니다. 자, 아, 자, 환영합니다.
와,
와.
아,
원래 이렇게 다 남자만 있어요?
네.
네.
예, 거의 다 남자입니다.
아, 그래요? 네.
예.
어, 여자분, 여자 청년이 귀한 필라인가요?
네.
우리 필라장부터 인사 좀 해주시죠.
할렐루야. 어, 원투 차차차 필라장 이은하입니다.
<laughs> 별로 싫어하지? 필라장 안 좋아하지?
네, 좋아합니다.
<laughs> 옮겨줘요?
아, 아닙니다.
가지 마요.
올해, 올해 끝난 것 같은데. <laughs>
자, 원투 차차차 이름은 뭐예요? 어디서 나왔어요?
음, 뭐, 얘기하다 보니까 뭐, 여- 다들 아이디어 하나씩 다 해가지고요. 섞은 게 원투 차차. 처음에 뭐 차근차근 나아가자라는 뭐 그런 느낌으로 했다가, 예, 갑자기 원투가 또 섞이고, 그래서 원투 차차차.
그래서 차차차. 어. 음, 뭐 큰 의미 없는 거구나. <laughs> 그 다음 승보.
안녕하세요. 구일돌의 심승보입니다.
잘 지내요 요새?
잘 지내고 있습니다.
뭐하고 지내요?
저 요새 이제 이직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너무 좀 그만둬야겠다는 생각 들고 새로운 게 해보고 싶어서 아직 이제 다음 달에 그만두는데 다음 달에 딱 일 년 채우고, 예, 퇴직금 받고 이제 그렇죠.
어, 왜? 지금 몇 년째 다녀요? 일 년, 일 년 딱 하고. 어. 퇴직금, 야. 어, 우리 다음 달 다시 모이는 건가?
네.
아, 좀 시원한 실내에서?
네네.
아니면 어디 바닷가?
그동안 많은 관심과 사랑 감사했습니다. <laughs>
아, 우리 광식이도.
네. 안녕하세요. 팔팔돌의 한광식입니다. 저는 이직을 해서 이제 회사, 새로운 회사에서 적응 중에 있습니다. 사월에 입사했습니다. 얼마 안 됐어요.
성준.
안녕하세요. 저는 팔팔돌의 안성준입니다. 저는 감사하게도 평소처럼 지- 잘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 꾸준하게 직장생활하는 이인, 여기 이직의 얽매인 이인. <laughs> 네, 그렇게 우리, 어, 다섯 남자가 한번 오늘 지비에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everyone. You are watching Jucha J G B S.
일단 여러분들이 이게 다음 주일에 나갈 거예요. 네. 여러분들에게 다음 주 엠지원 말씀을 먼저 간추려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야 우리가 지비에스를 할 수 있으니까. 사도행전 삼 장이 본문이에요.
그런 거를 이제 염두에 두고 한번 지비에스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갖고 계신 이제 싱싱청년 팔월 이일 오늘 거를 한번 펴보겠습니다.
요즘 누구에게 칭찬 받아보셨나요? 또 누구를 칭찬해 보셨나요?
아, 이 다 나이 삼십 넘은 사람들이 <laughs> 칭찬받은 일이 있을까요? 칭찬받았던 사람.
저 친구들이랑 이제 친구 한 명이 제가 제일 웃기다고, 저 친, 얘가 제일, 승보가 제일 재밌다고.
재밌다고? 그것도 칭찬이죠?
그럼요.
그죠?
그때 되게 뿌듯했습니다.
어, 뿌듯했어요. 막 내가 웃기려고 열심히 노력했었어?
그럼요. 아, 저는 항상 드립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그렇군요.
예.
오늘도 풍성한 드립 부탁해요.
아, 예, 맡겨만 주십시오.
<laughs> 맡겼어. 알아서 해.
아, 그럼요.
다른 사람. 편한, 자유롭게 얘기해 봅시다. 집에서 가족들한테 칭찬받아본 사람. 최근에.
맛있는 거 사갈 때.
아, 뭐 사갔는데?
닭이요.
닭? 맛있겠다. 아, 점심 먹었어요?
못 먹었습니다.
못 먹었어요.
아, 씨, 배고프다. 끝나고 뭐 먹지?
맛있는 거예요.
맛있는 게 뭐 있을까?
함흥냉면.
<laughs> 더우니까 지금 <laughs> 시원한 거 생각밖에 안 나지. <laughs> 그죠? 어. 자, 또 칭찬받았던 사람. 그러면 거꾸로 이거 해봅시다. 이건 있지 않을까? 엄청 질책받았던 거.
거의 뭐 매일.
아, 그렇게 많어?
저는 이제 지금 응, 그 고객센터 업무를 하고 있는데, 이제 승보님 멘토링 걸고 오세요 하면 이제 가면 이제 왜 이거 이렇게 했냐 이러면서 응대 막 신경 써달라 이런 얘기 많이 했어요.
아, 그래서 진짜 씨에스 진짜 어, 잘해도 티도 안 나는, 그죠?
아, 맞습니다.
어.
그래서 바로 그만두려고요.
<laughs> 또 내가 받아본 질책.
저는 회사에서 그냥 모든 게 그냥 다 질책이라서 <laughs> 안전 그것 때문에 일단 좀 더 약간 험하게 하고 질책하고, 예.
아, 모든 게 세게 나오는구나. 어.
그리고 좋은 말이 오가지 않는 현장직 그런 느낌. 칭찬보다는 항상 질책이 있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이 번도 이거 글쎄 극과 극일 것 같아. 어? 많거나 없거나. <laughs> 자, 요거 저기 광식이 읽어줄래요? 이 번?
칭찬 받을 줄 알았는데 칭찬이 없어서 서운했던 경험, 또 오히려 칭찬 대신 꾸중을 들어야 했던 적은 없었나요?
어렸을 때 이런 거 있지 않나? 아, 엄마한테 칭찬받겠다 했는데 엄마가 아, 칭찬 안 해주고 내가 생각지 못한 막 꾸중을 하시거나 뭐 그런 경험. 아니면 뭐 연애할 때 어, 이렇게 하면 좋아하겠지 했는데 웬걸? <laughs> 막 어, 이게 뭐야? 막 라면서 나오는 그런 경우도 있지 않아요?
너무 옛날이라 다들 이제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칭찬 너무 먼, 너무 먼 단어입니다.
옛날에 내가 어렸을 때 일인데, 내가 이거 하여튼 뭐 또 듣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학교 가는데 엄마가 없었어. 좀 기다렸어. 그래서 엄마가 오면서 나는 이제 응석을 부린답시고 엄마가 왔으니까 엄마 하면서 엄마 나 배고파 막 얘기했어요. 또 엄마가 갑자기 혼을 내는 거야. 집에 냉장고에 먹을 게 다 있는데 왜 혼자 못 차려 먹냐고. <laughs> 나는 엄마가 이렇게 예뻐해줘, 어, 밥 해줄게 막 이런 걸 기대했거든.
음,
그래서 나 다음번에 또 엄마가 어딜 나가셨어. 그래서 기다렸어. 밥을 해 먹었어. 뭘 먹었는지 모르겠어. 어쨌든 혼자 어떻게 먹었어. 먹고 나서 엄마가 이제 들어오셨을 때, 엄마 내가 밥 다 해 먹었다고 이제 칭찬받을 줄 알았지. 근데 엄마가 웬걸 왜 먹었으면 설거지를 해놔야지 <laughs> 설거지를 안 해놨냐고 그러는 거야. 아, 여러분들은 그런 일 없어요?
우선 칭찬받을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칭찬받을 줄 알았는데 이게 성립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이미 그러면 그리스도의 삶을, 그리스도인의 삶을 시행하고 있는 건가?
아우.
칭찬은 나의 것이 아니다.
이야.
<laughs> 예수님께 모든 걸. <laughs> 그건 아니잖아. 칭찬에 대한 기대가 없어?
진짜 기대를 안 하고 사는 것 같아요.
네, 진짜 그 좀
아, 어렸을 때도 그러고 살았어?
어렸을 때? 저는 기억나는 게 이제 군대에서 휴가 나와서 아 이제 그래도 부모님한테 휴가 나왔으니까 뭐를 좀 해드려야겠다고 했는데 이제 저도 마찬가지로 이 주방 꼴이 이게 뭐냐고.
아, 어. <laughs>
나름 열심히 했는데 음식보다는 그 주방에 신경 쓰는 모습에 조금 그렇죠. 근데 이게 저희 집 주방에 뭐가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제가 다 꺼내봤거든요.
그치. 안 했었으니까, 평소에.
네. 그래서 그때 조금 서운했던 기억이 있죠.
어머니만의 규칙으로 딱딱 해 있었는데 그걸 다 흐트려 놨으니.
그쵸. 맞아요.
<laughs> 그지? 그러면은 삼 번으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 성준이 읽어줄래요, 문제?
하나님께 가장 받고 싶었던 칭찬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은 왜 여러분에게 그런 칭찬을 하실 거라 기대하시나요?
야, 이거는 할 말 없으면 안 된다, 진짜. 이거는 있겠지. 자, 하나님한테 여러분은 어떤 칭찬을 받는 하나님 자녀가 되고 싶어요?
저 그럼 제가 먼저 얘기하겠습니다.
얘기해요.
저는 그 진짜 듣고 싶은 게 그 하나님 마음 합한 사람이라는 소리 듣고 싶어가지고 제 항상 그 지비에스 할 때마다 기도 제목 적는 게 항상 하나 네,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살게 해달라는 거를 그 함께 해주세요라는 말을 항상 쓰는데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약간 그 신앙생활의 방향이라고 해야 되나?
묵상, 싱싱탕에 묵상할 때마다.
그쪽이 저는 약간 그거에 중점을 두고 있어서 그래서 그런 걸로 좀 이제 삶을 조금씩 고쳐나가고 있는 중이라서
응. 하나님이 참 내 마음에 드는구나, 이런 얘기를 하시길 바라, 하, 해주시길 줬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예, 그런 칭찬을 듣고 싶- 네.
저는 수고했다라는 말을 좀 듣고 싶어요. 뭐 어떻게 살든 힘들잖아요.
험한 세상.
힘드니까 이 힘든 세상 열심히 살아가느라 정말 수고 많았다라고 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계속 수고해야 돼요.
네.
<laughs> 광식이?
순종 잘한다?
아,
근데 이게 지금 잘 솔직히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되고 있지는 않는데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제 나름대로 뭐 노력하고 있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좀 고민도 해보고.
네. 성준이? 어, 하나님께 받고 싶은 칭찬.
저는 하나님 그냥 저한테 말씀을 안 해주시고 그냥 저 보수, 보면서 웃으시면서 고개만 끄덕끄덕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아, 이거 너무 상남자 스타일 아니야?
<laughs> 저 그냥 뭐 그냥 그런 느낌이 그냥 많이 들었고, 만약에 이제 멘트로 한다고 하면 그냥 잘했다 이 세 글자만 해주시면은 그러면은 행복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비슷할 것 같습니다. 우리 원투차차차 필라원들은 이렇게 칭찬받지 못하면서 각박하게 <laughs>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뭐 우리 삶이 다 그렇지 않을까 여겨져요. 이제 어, 가면 갈수록 어릴 때는 뭘 해도 부모님이 이쁘네 잘했네 하시면서도 이제 잘하면 잘할수록 그 칭찬이 이제 어, 드물어져가는, 예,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우리 삶의 현실인 것 같습니다.
음,
하지만 하나님은 지금도, 어, 우리를, 우리가 어떻게 이 땅을 살아가는지 보시면서 하루하루 우리를 칭찬해 주길 원하시고 또 칭찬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우리 원투차차차 필라 여러분들도, 어, 오늘 나눈 대로 하나님께 칭찬받는 삶을 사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을 배웠을 때 여러분들이 이야기했던 그 칭찬 들을 수 있는, 어, 그런 훌륭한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케이. 자, 그럼 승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어, 사랑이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저희 야외에서 <laughs> 더운 중에 이렇게 함께 나눴는데 오늘 나눈 말씀 잘 생각해서 저희 삶 속에서 적용해 나가면서 살 수 있게 도와주시고 늘 주께서 저희와 함께 해주시면서 힘 주시길 원하겠습니다. 주께서 이제 가는 발걸음도 지켜주시고 늘 주와 함께 동행하는 삶 살 수 있게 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